청송 황금사과 홍보대사가 되기를 희망하는 <laughs> 아나운서 정소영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김희재 씨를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박수!
날 따라 따라와. 착한 척은 그만, 예쁜 척도 그만. 너도 이미 모두 알고 있잖아. 그때만을 원해. 바로 오늘 밤에. 이젠 외로워할 필요 없는 걸. Oh, 우리 사랑 one more time. 숨이 차올 때까지 날 따라 따라와. 날 바라바라봐. 너와 나 둘이서 또 밤새 춤추는 거야. 꼭 잡고 따라와. 꼭 나만 바라봐. 이 밤이 새도록 난 너를 사랑할 거야. 아닌 척은 그만, 부끄러운 척 그만. 너도 이미 생각하고 있잖아. 그때만을 원해. 바로 오늘 밤에. 이제 우리 둘만의 시간인걸. Oh, 우리 사랑 one more time. 숨이 차올 때까지 날 따라 따라와. 날 바라바라봐. 너와 나 둘이서 또 밤새 춤추는 거야. 꼭 잡고 따라와. 꼭 나만 바라봐. 이 밤이 새도록 난 너를 사랑할 거야. 날 따라 따라와.
감사합니다. 청송구민 여러분, 인사 올리겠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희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리셨죠? 안 추우셨어요? 잘들 놀고 계셨습니까? 제가 마지막에 왜 올라왔냐면요, 여러분들 한번 화끈하게 한번 놀게 해드리려고 마지막에 왔어요. 놀 준비 되셨습니까? 네! 준비되신 분들 소리 한번 질러보세요! 감사합니다. 청송사과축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청송에는 매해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있는데 또 1년 만에 청송사과축제에서 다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정말 세계적으로 이렇게 의리 있고 이렇게 인심 좋고 이렇게 사람 좋고 공기 좋고 사과 맛있고 이런 고장이 세계적으로 없어요. 그런 곳이 어디예요? 청송이죠? 청송 만세! 청송사과축제 만세! 윤경희 군수님 만세! 감사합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면서 두 번째 노래는 좀 더 재밌는 노래 김희재가 우리 엄마 아빠들을 위해서 한 곡 가지고 왔습니다. 제목이 뭐냐면요, 당신은 왜? 라는 노래예요. 제목이 뭐라 그랬어요? 당신은 왜? 우리 청송 국민 여러분, 어머니 아버지 양 옆에 계신 분들도 제가 다 보고 있습니다요. 자, 제목이 뭐라 그랬어요? 당신은 왜? 그렇습니다. 우리가 날씨가 조금 쌀쌀한 관계로 다 같이 율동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 양옆에 계신 분들도 우리 턱 밑에다 손 한번 이렇게 대보세요. 아우, 예쁘시다. 이쪽도 어머니 아버지 다 하시고 우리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율동을 하나 할 거예요. 어떻게 고급스러워야 되냐? 턱 밑에 손 대고 맞다고요. 이거 한번 해보세요. <laughs> 자, 하실 수 있죠? 자, 우리 엄마 아빠들 턱 밑에 손 대고 뭘 해야 돼요? 우리가 시작! 맞다고요! 그렇습니다. 김희재가 당신은 왜? 라는 노래 부를 건데요. 가사에 당신은 왜가 나올 때마다 우리가 뭘 해야 돼요? 맞다고요! 그렇습니다. 당신은 왜 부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두 손은 박수! 턱 밑에 준비! 준비하세요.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아직도 모르십니까? 짜라짜자 내 사랑을 당신은 왜 모르십니까? 애간장만 태우시나요? 사랑이 죄가 되나요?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어찌 모르십니까? 턱 밑에 손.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아직도 모르십니까? 짜라짜짜 일편단심 당신은 왜 모르십니까? 여러분 소리 질러요! 머리 위로 맞춰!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아직도 모르십니까? 짜라짜짜 내 사랑을 당신은 왜 모르십니까? 애간장만 태우시나요? 사랑이 죄가 되나요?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어찌 모르십니까? 턱 밑에 손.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아직도 모르십니까? 짜라짜짜 일편단심 당신은 왜 모르십니까? 한 번 더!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아직도 모르십니까? 짜라짜짜 일편단심 당신은 왜 모르십니까? 왜 모르십니까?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즐거우세요. 우리 엄마 아빠들 턱 밑에 예쁜 꽃받침 해보셨어요? 몇 번 안 하시는 것 같았는데 하셨어요? 제가 노래가 딱 끝나자마자 우리 군수님께서 제일 큰 소리로 잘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군수님 감사합니다. 잘 계셨습니까? 건강하시지요? 제가 이렇게 항상 청송에 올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고요. 제가 청송에 오면서 이렇게 풍경들을 보면서 왔는데 청송에 오니까 정말 완연한 가을이 되었구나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정말 공기도 좋고 풍경도 멋있고 오길 너무 잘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항상 만날 때마다 반갑게 맞아주셔서 제가 오늘 노래 선물 많이 준비해서 왔거든요. 노래 좀 많이 해도 될까요? 우리 어머니 아버지 혹시 집에 일찍 가고 싶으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없어요? 좋습니다. 그러면 요번에도 김희재가 우리 엄마 아빠들 위해서 정통 트로트 하나 불러보겠습니다. 뽕짜 뽕짜 뽕짜자 뽕짜. 요 익숙한 비트의 노래를 할 건데요. 요번에도 우리 어머니 아버지께 김희재가 부탁을 하나 드릴게요. 우리가 중간에 노래하다가 김희재가 마이크를 여러분들께 딱 넘길 거예요. 그럼 우리가 다 같이 우아하게 구호를 하나 외쳐야 돼요. 우리 청송은 우아한 곳이니까 이렇게 무릎 앞에다가 손 한번 우아하게 이렇게 모아보세요. 좋아요. 이렇게 모으시고 우아한 구호 나갑니다. 여러분께서 외쳐주셔야 되는 뭐냐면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자, 준비되셨어요? 너무 어려워요? 구호가 뭐라 그랬어요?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그렇습니다. 제가 노래하다가 셋 넷 하고 마이크 넘길 거예요. 준비 시작! 셋 넷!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좋습니다. 자, 이쪽은 일단 50점. 자, 이쪽 한번 해볼까요? 시작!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오케이, 80점. 자, 우리 가운데 군수님 준비되셨습니까? 청송군민 여러분 준비되셨어요? 셋, 넷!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만점. 자, 김희재가 셋, 넷 하고 마이크 넘기면 무조건 뭐예요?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정든 사람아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지나간 옛사랑을 그리워하며 나 홀로 눈물 짓는다. 셋, 넷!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고단했던 삶의 무게에 나는 너를 보내야만 했다. 셋, 넷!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어느 하늘 아래 살더라도 행복하게만 살아다오. 내가 미워도 용서해다오. 아, 정든 사람아. 박수! 자, 양옆에도 지나간 옛사랑을 그리워하며 난 몰래 눈물 훔친다. 셋, 넷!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진정으로 사랑했던 그 사람을 잡지도 못했다. 셋, 넷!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어느 하늘 아래 살더라도 행복하게만 살아다오. 내가 미워도 용서해다오. 아, 정든 사람아, 아, 정든 사람아. 감사합니다. 김희재의 정통 트로트 정든 사람아 들려드렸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 야외 공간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무대까지 잘 안 들렸어요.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해보셨어요? 우리 어머니 아버지 다 하셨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잘 안 들렸는데 무반주로. 지나간 옛사랑을 그리워하며. 아니 그게 아니고 또 아싸라비아 나왔네. 또 나왔어. 제가 셋넷하고 마이크 넘겨야지 한다니까요, 어머니. 다시. 지나간 옛사랑을 그리워하며 나 홀로 눈물 짓는다. 셋넷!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사랑해요! 청송만세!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많은 우리 팬클럽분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진짜로요. 아직 자리 안 뜨시고 그대로 앉아 계시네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청송군민 여러분, 여러분들께 소개 올릴 테니까 팬클럽 한 팬클럽씩 소개 올릴 테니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김희재를 너무 사랑해서 늦은 시간까지 김희재 보려고 기다려주신 김희재와 희랑별 팬클럽 왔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희랑별 감사합니다. 우리 매해 이렇게 청송에서 보니까 너무 좋죠. 청송 사과축제 여러분 몇 번째 오셨어요? 네 번째 다 오셨어요. 그러니까요, 김희재가 4년 연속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있는데 네 번째 다 오셨대요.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청송사과가 정말 영양도 풍부하고 우리 대한민국에서 청송사과는 모르는 분이 없습니다. 그죠? 앞으로도 우리 청송사과축제 더 세계적으로 뻗어나가는 축제가 되길 김희재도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청송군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다미다미 안 가고 기다렸어요. 천록담 선배님 팬클럽 다미다미 왔습니다. 박수 한번. 감사합니다. 역시 록담이 형처럼 의리가 최고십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해요. 예, 제가 좀 잘생기긴 했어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진해성 씨 팬클럽 혜성사랑 갔습니까? 안 갔어요. 혜성사랑 왔습니다. 박수 한번.
아, 우리 앞에 누나들 혜성사랑이었어요? 나는 희랑별인 줄 알았어. 어쩜 그렇게 김희재를 보고 신나게 흔들어주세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우리 태연이 팬클럽 태연천하 어디 있습니까? 그래요, 많이들 가신 것 같아요. 우리 태연이 공주가 일찍 해가지고 갔나봐요. 안 가셨어요. 우리 태연이 팬클럽에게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정말 제가 올 때마다 늘 말씀드리지만요, 군수님께서 정말 여러 가지로 고생이 많으십니다. 올해도 성공적으로 이렇게 개최를 해주신 우리 군수님을 위해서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군수님 일어나셔서 박수 한번 받으세요. 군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이렇게 얼마나 우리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으시고 사랑하시면 늦은 시간까지 끝까지 앉아서 자리 지켜주고 계시고요. 그리고 이 축제가 열리는 기간 내내 오셔가지고 항상 좋은 말씀 해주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셨더라고요. 이런 군수님은 세계적으로 없습니다. 그죠? 다시 한번 박수! 군수님, 제가 부탁을 한 가지 드리면요, 그 군수님이 애창곡이 계속 바뀌시잖아요. 그 내년에는 김희재 노래 좀 불러주세요. 김희재가 방금 부른 정든 사람아 이런 거 군수님 딱 취향이실 것 같은데? 아니면은 내년엔 저랑 노래 한번 같이 하시든가요. 감사합니다. 우리 청송군민 여러분들께 이번에는 김희재가 궁뎅이 한번 흔들면서 재롱을 한번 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희재 노래 중에 댄스곡이 한 곡 있어요. 사랑아 제발이라는 노래인데요. 우리 손머리 위로 한번 들어보세요. 박수 세 번 시작! 어머니 왜 안 하세요? 제가 다 보고 있는데 왜 웃고 계세요, 어머니? 그 보라 색깔 패딩이신가 핑크색 패딩이신가? 안경 끼신 어머니? 예, 다 보고 있어요. 다시 한번 손머리 위로! 좋아요. 이제 올리셨네, 우리 어머니. 자, 박수 세 번 시작! 사랑아 제발 같이 노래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음악 소리 쭉 올려주세요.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견딜 수 있게. 손머리 위로 흔드세요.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가슴이 아팠어. 밤이 되면 더욱 그리워서 더 그래. 이별하면 감기처럼 몸살도 나나 봐. 보고파서 병이 심해져. 약을 먹어도 안 돼. 병원에 가도 안 돼. 뭔 놈의 사랑이 왜 이리 독한 거야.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내가 견딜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 여러분, 여러분을 위한 날이에요. 다 같이 소리 질러! 머리 위로 박수! 하나, 둘, 하나, 둘, 셋! 약을 먹어도 안 돼. 병원에 가도 안 돼. 뭔 놈의 사랑이 왜 이리 독한 거야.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내가 견딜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 청송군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앵콜! 앵콜 소리가 좀 작은데요? 박자에 맞춰서 앵콜 세 번 시작! 감사합니다. 우리 저기 지금 하얀 색깔 조끼 입은 누나, 손 흔든 누나 일로 잠깐 나와보세요. 그래, 누나 맞아요. 예. 아니, 거기 어디 올라갈 데가 있었어요, 누나?
팬이에요. 대구에서 왔어요, 진짜. 희재 보려고.
대구에서 저 보려고 오셨어요?
1월까지 있으려고 전유진까지 보려고.
전유진까지 보려고. 누나 술 한잔 했는데 막 소주 냄새 나는데 지금. 어? 아, 청송 막걸리 드셨답니다. 환장하겠습니다. 네, 사진도 찍자고 말도 안 했는데 지금 막 사진 찍자고 들이밀고 난리. 예. 눈물을 왜 흘리세요? 일단 사진 먼저 찍고. 눈물 너무 좋아서 눈물이 나신답니다. 형님 같이 살기 힘들겠어. 자, 하나 둘 셋. 자, 누나 오늘 김희재를 만나서 어떠세요?
너무 진짜 저 소원 다 이룬 것 같아, 진짜. 저기서 아까 술을 한잔 하고 왔는데 마지막까지 희재 씨 보려고 계속 저 보라고 저 하셨거든. 근데 와, 진짜 노잼이야. 너무 좋으세요. <laughs>
내가 참 잘 골랐네 사람을. 아니 그거 올라갈 때가 있었어요. 어디 올라가서 그렇게 흔드신 거예요? 의자가 있었어요. 왕년에 나이트 좀 다니셨나 봐요. 그 형님이 너무 힘들 것 같아. 형님 힘내세요. 예, 이렇게 흥이 많은 와이프가 있어갖고 참 좋으시겠어요. 너무 감사하고요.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여기 가기 전에 우리 팬클럽 가입하고 가세요. 예, 그런데요 팬클럽 우리. 예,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김희재 보려고 대구에서 오셨답니다. 아, 너무 감사하잖아요. 네. 어쩐다고요? 인천에서 오셨다고요? 어디서 오셨어요? 영천에서. 영천. 영천? 몰라, 모르겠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목포? 목포? 진짜요? 여주? 여수? 와, 군수님 이게 세계적인 축제입니다. 해외에서 오신 분? 진짜요? 보나마나 뻥이겠지 뭐.
자, 청송국민 여러분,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요. 이제 마지막 노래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인사를 드려야 될 텐데요. 여러분들께 오랜만에 와서 김희재가 기분 좋은 마음으로 앵콜곡 돌리도라는 노래 한 곡 들려드리려고요. 근데 이 곡은 여러분들과 함께 춤추고 놀아도 된다고 허락을 받고 올라왔거든요. 우리 함께 놀아보실까요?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보세요. 청송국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돌리도 들려드리겠습니다. 머리 위로 박수! 샤! 어머니 흔드세요. 너만 바라볼게. 벌써 해성사랑 흔들어 흔들어. 옆에 있을 때 두 손 머리 위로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첫눈에 뿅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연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차로차로 재보니 1m도 못 되더라. 머리 위로 박수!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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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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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손머리 위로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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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고. 제자리에서 뛰어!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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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너만 바라볼 때 손머리 위로 옆에 있을 때 돌려주이소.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첫눈에 뿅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연노의 사랑아, 당신 사랑 길을 차로차로 채보니 1미터도 못 되더라. 두 손 머리 위로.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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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한다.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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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마지막 손머리 위로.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교수님 돌려주세요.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돌려줘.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 이제 무대 뒤쪽 하늘을 봐주시기 바랍니다.